십이 번 함수 에프엑스는 이의 x승 더하기 일이고요. 지엑스는 이엑스 더하기 일일 때, 자, f 서클 g 괄호 x 크거나 같다 슉슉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 슉슉 슉슉. 얘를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. 자, 지엑스를 여기다 갖다 샬라샬라 집어넣으면 이의 이엑스 더하기 일 플러스 일이고요. 요 자리도 이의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뭐 하고 싶어? 치환하고 싶어, 그치? 치환. 뭐를? 이의 x승을 뭐라고? t라고. 그럼 t에 영보다 크다라는 범위가 하나 생기지, 그치? 자, 치환한 거 불러볼까요? 치환하면 어떻게 돼? 이 티 제곱 더하기 일은 크거나 같아. 뭐보다? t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일보다, 그쵸? 이렇게 되죠. 경민 이해됐니? 적는 것보다 이해를 하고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지. 한번 잘 들으면 이런 건 뭐 까먹지 않을 거야, 그치? 자, 이항은 인수분해되지, 그치? t, 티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t는 몇 이하? 영 이하이거나 t는 이 이상, 그치? 근데 이런 거 있을 수 있어, 없어? 없어, 그치? 왜? 치환한 녀석의 범위 때문에. 근데 t가 뭔데? 이의 x승인데 몇 이상? 이의 일 승 이상이니까 띵띵띵 x는 몇 이상이다? 일 이상입니다. 이렇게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오키도키 오키도키. 자, 오키도키 빠빰 빠빠빰.